자, 미래엔 고일 어, 미래엔 자습서 백삼십팔 페이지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그래서 상소 상소 앞에 상소라 내용이 있죠, 그렇죠? 그래서 하였거늘 천자가 상소를 보시고 크게 화가 나서 조정해내라 보라 하셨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천자가 상소를 보시고 크게 화가 나서라고 이야기했죠. 자, 왜 화가 났냐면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화가 난 이유는 여기서 설명을 하죠. 화를 낸 이유. 강승상의 상소는 왕망처럼 황제의 권력을 찬탈한 인물인 정한담 등과 같은 간신을 비판하는 내용이었다. 이렇게 그래서 지금 보면은 간신을 비판하는 어, 내용이었는데, 그러나 천자는 왕망이 자신이 옹립한 황제를 죽인 일처럼 자신도 살해당할 수 있다는 내용으로 해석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상소를 보고 화를 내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오해를 하게 된 거지, 그렇지? 이때 정한담과 최일기가 강희주의 상소를 보고 크게 분이 나서 대궐 안으로 들어가 여쭈었다. 자, 정한담과 최일기라는 얘네들은 간신을 대표하는 인물이라고 했죠. 그렇죠? 강희주는 충신을 대표하는 인물입니다. 자, 크게 분이 나서라고 이야기를 하죠. 왜? 첫 번째 이유, 겉으로 드러난 이유는 겉으로 드러난 이유는 얘 때문이에요. 살해, 황제를 살해하겠다는 위협으로 위협으로 생각했기 때문인데, 그것이 아니라 속뜻은 속뜻은 뭐냐면 충언을 했기 때문입니다. 즉 간신인 자신들을 제거하라는 거예요. 그렇지? 그러니까 분이 난 거야. 그렇죠? 자, 퇴임한 신하 강희주의 상소를 보니 그 죄악이 사람에 대해 크게 어긋납니다. 충신을 왕망에 비유하여 폐하를 어, 죽인다 아니, 자, 오해의 내용이겠지, 그렇죠? 이게 바로 그 오해의 내용이 된다는 거. 이놈을 역적에 해당하는 법률로 다스려 능지처참하고 한편으로는 저의 삼족을 멸하십시오. 이렇게 했죠. 여기서 이제 저는 강희주를 이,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지금 말하고 있는 게 정한담과 최일기 일파인데, 자, 저라고 이야기한 건 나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강희주의 삼족을 멸하라는 의미예요. 이해됐죠? 자, 천자가 허락하니 천자가 허락을 합니다. 무능하죠. 진실을 알지 못하고 있다. 충신의 그 간언을, 그쵸? 어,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무능함을 보여줍니다. 한담이 즉시 승상부에 나와 나졸을 재촉하여 강희주를 잡아들이라 하였다. 나졸들이 한담의 명령을 듣고 권공달의 집에 가 강희주를 철망으로 결박하여 잡아가는지라. 이때 강희주는 삼족을 멸하라는 말을 듣고 유생이 또한 연좌되어 잡혀갈까 두려워. 자, 여기서 말하는 이 유생이라는 인물은 유충렬입니다. 자, 두려워서 급히 편지를 만들어 집으로 보내고 철망에 싸여 금부로 들어가니 백발이 흩어지고 피눈물이 얼룩져서 이렇게 했죠. 자, 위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룩져서 충신을 구원하다가 장안의 저작거리에서 주인 잃은 외로운 혼백이 된단 말인가. 자, 여기서 충신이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바로 유충렬의 아버지 유심을 이야기합니다. 자, 죽은 혼백이라도 용봉과 비간을 벗한다면 이렇게 그래서 용봉이라는 인물과 비간이라는 인물을 지금 고사를 인용을 하고 있는데요. 자, 중국 한나라 은나라 때 폭군에게 가난하다가 죽임을 당한 충신들을 대표하는 인물이에요. 자, 이 사람들을 벗한다면 역시 역사에 길이 영화로울 것이요. 간신 정한담은 왕위를 찬탈하려고 충신을 모함하여 원통한 혼백이 되게 하니 살아도 부끄럽지 아니하겠는가 이렇게 해서 자신의 한 일에 대해서 후회를 하지 않습니다. 하고 무수히 원통함을 부르짖으며 금부로 들어가니 이때 한담이 승상부에 높이 앉아 강승상을 끌어내어 계단 아래 무릎을 꿇리고 죄를 따져서 말하였다. 내가 예전에 스스로 충신이라 일컫더니 충신도 역적이 될 수 있단 말인가 이렇게 했죠. 자, 충신도 역적이 될 수 있단 말인가 라고 이야기하면서 조롱을 합니다. 승상이 눈을 부릅뜨고 한담을 보며 말하기를 관숙과 채숙이 주공에게 역적이라 하지 않았느냐. 또 앙화, 양화가 공자에게 소인이란 것이 어제 들은 듯하구나 이렇게 했죠. 자, 이 부분도 비꼬고 있는 내용이에요. 자, 여기서 지금 보면은 자, 주공이라는 인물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양화가 공자에게, 공자라는 인물이 나오죠. 자, 이 두 인물은요, 모두 다 충신을 대표하는 강희주, 충신을 의미하는 강희주라는 인물과 연결이 되고요. 그 앞에 나와 있는 관숙과 채숙이라는 인물과 그 다음이 요 앞에 나와 있던 양화라는 이 두 인물은요, 바로 간신을 대표하는 인물로 우리가 파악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하니 한담이 매우 화가 나서 좌우 나조를 재촉하여 수레 위에 높이 싣고 장안의 저작거리로 나가더라. 자, 그 다음에 타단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천자의 황태후는 승상의 고모였다. 승상을 죽인다는 말을 듣고 급히 천자에게 들어가 눈물을 흘리며 말하기를, 들으니 강희주를 죽인다고 하는데 대체 무슨 죄를 지었느냐. 친정으로 해서 나의 혈육이라고는 다만 늙은 강희주뿐이다. 설사 죽일 죄를 지었다고 하더라도 날 보아 죽이지 말고 먼 지방으로 귀양을 보내기를 바란다. 하니 천자 역시 슬퍼하면서 즉시 한담을 불러 죽이지 말고 유심관 가지로 멀리 옥문관으로 귀양을 보내라 하셨다.
한담이 천자의 명을 받고 마지못하여 옥문관에 유배시키고 강유씨의 모든 가족들을 잡아다가 관청의 노비로 공입하라고 명령을 내린 후 나졸들을 불러 모아 함께 영릉으로 갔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지금 이 부분에서는요, 유심과 한 가지로 귀양을 보내라 하셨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결국에 충신들이 간신들의 모함을 받아서 귀양을 가게 된다라는 그런 어, 내용이 됩니다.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자, 백삼십팔 페이지 날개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천자가 강승상의 상소로 활용된 이유는 우리가 어, 봤었죠, 그쵸? 아까 본문을 보면서 같이 봤었고, 그 다음에 충신과 간신의 대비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충신, 바로 강승상, 그래서 유주부의 원통한 한을 생각하고 천자에게 상소하는 강직한 성격을 어, 지니고 있다. 간신은 정한담과 최익이 자신들의 이익을 위한 농간으로 국정 혼란에 빠뜨리고 있다. 그래서 이 둘은 대비를 보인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걸 우리가 대조, 그 다음에 여기서는 소설이니까 우리가 갈등을 어, 겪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밑에 걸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강승상이 여러 인물을 이용한 이유 이렇게 했습니다. 자, 강승상이 여러 인물들 중 용봉과 비간을, 용봉과 비간을 포악한 왕에게 충언을 하다 죽임을 당한 사람들이고, 주공은 중국 주나라의 객공신이며, 주공, 공자는 존경받는 유가의 시조이다. 반면 관숙과 채숙, 양화는 반란을 일으키려 했던 인물들이다. 즉 강승상은 자신을 충신에 빗대고 그 다음에 정한담은 간신에 빗대어 표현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해되나요? 오케이? 그래서 시험 문제는 어떻게 출제하면 용봉, 비간, 주공, 공자는 강승상을 의미하는 거고, 관숙, 채숙, 앙화는 바로 정한담 일파를 의미한다. 이렇게 구분을 한번 해봐라 라는 문제로 출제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백삼십팔 페이지였습니다.